자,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 옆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문 같은 경우엔 컨트롤 D를 눌러서 얇기는 두께는 0.1로 맞춰줘야 되고, 이만큼의 문 크기를 남겨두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1.4로 했습니다. 치고 높이는 2.5가 되겠죠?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의 길이는 1.203을 했네요. 제가 Z축은 1.203, 1.203, 높이는 0.75. 좋습니다. 높이의 위치는 2.8, 8 입력하셔서 채워줍니다. 자, 컨트롤 D 눌러서 1.05. 울지 않게 최대한 겹치지 않고 넣어야 되겠죠? 그렇다고 또 빈틈이 너무 생기면 안 되니까. 좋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핑크 색깔로 채워줘야 되겠죠? 세 개를 클릭한 후에 해서 0.1, 색깔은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 아우! 이 위에 원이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오, 이거 우네. 조금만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All 누른 상태에서 베이스, 이 원형 반원 만들 때 진짜 중요한 게 정렬을 누른 상태에서 만들으셔야 겹치지 않고 정확하게 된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세요. 베이스 검색하신 후에 누르고 바로 옆에다 눌러줘야 이렇게 일자로 정렬된 상태로 놔지고요. 3번을 눌러서 회전을 할 때 정렬이 눌러진 상태에서 그대로 돌리면 반원이 됩니다. 얇기는 0.05로 했습니다. 그래서 X축은 0.05로 바꿔주시고 색깔은 아까처럼 해주시고 3번을 눌러서 90도로 딱 맞게 돌려줍니다. 그런 후에 이 위치가 2.8이기 때문에 얘네도 위치를 0.8로 둡니다. 가끔 이렇게 주셔서 크기를 조절해야 되겠죠. 0.05, 0.631로 했습니다. 대략 맞게 맞췄다는 얘기인 겁니다. 1 눌러서 받침대 만들어 줍시다. 0.05, 길이는 0.2, 1.20로 된답니다. 자, 이제 유리창을 만들어야 되겠죠. 글라스, 또 글라스 1.05 됐고 얇기는 0.01. 여기 길이가 아까 0, 1이었죠. 그럼 여기도 딱 1이 맞네요. 오, 운이 좋아라. 자, 여기가 1.7였으니까 대략 1.7로 하면 됩니다. 손잡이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까 냉장고에서 만들었던 이 손잡이를 그대로 활용해서 컨트롤 4 선택하신 후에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 유리면에 컨트롤 V로 딱 찍어서 해주시면 여긴 안 생기네. 해주시고 방향을 맞게 정렬을 누르시고 회전을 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은 그대로 가겠습니다. 컨트롤 D 눌러서 반대쪽에도 만들어줘야 되겠죠. 정렬을 풀어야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옆문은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요 앞에 정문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녹화 중에 실수를 하는 바람에 요만큼 제작을 했습니다. 지우고 다시 가야겠죠?
아, 녹화를 안 켜고 했어?
네. 끔찍합니다. 이런 거 할 때마다 정말 끔찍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컨트롤 D 누르고 여러분들 두 눈이 멀어도 너에게로 직진. 자, 여기 가생이 잘라줘야 되겠죠? 여기 0.1이고 여기가 0.1이니까 0.2를 빼줘야 되겠죠? 그럼 5에다 0.2를 빼면 4.8. 여러분들 수학 너무 잘하시는데요? 장난 아닙니다. 자, 높이는 2.8. 눈이 멀어도 너에게로 직진. 요 위에는 0.3, 3.25 되겠습니다. 딱 맞네. 딱 맞아. 좋습니다. 그런 후에 아래 거는 1.05, 그리고 저는 딱 떨어지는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X축은 0.7로 딱 하겠습니다. 1.05 똑같이 해서 배를 해주시고 1.75로 했네요. 제가 높이는 1.75로 바꿔줍니다. 그런 후에 옆 창문에 만들어주고 반대쪽도 해줘야 되겠죠. 여기 길이는 2.8로 하겠습니다. X축 2.8.
RPM 올려 vroom. 오케이. 그러면 양쪽 창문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럼 이제 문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채워줘야 되니까 저는 기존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컨트롤 D 눌러서 빈 공간에 맞게 딱 채워주겠습니다. 컨트롤 D 해서 딱딱 채워줬죠? 저기 빈 칸을 채워줘야 되겠죠? 주시고 위에도 채워줘야 되니까 컨트롤 D 눌러서 해줍니다. 그런 후에 자, 선택하셔서 앞으로 쭉 당기시고 그럼 글라스 또 채워줘야 되겠죠? 그럼 문이 딱 돌려져 있어야 되니까 다 선택하신 후에 어떻게 해야 되죠? 정확하게 돌리려면 그렇죠. 정렬 누른 상태에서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로 갔던 것들 그대로 복사해서 손잡이를 이렇게까지 만들어야 되나? 요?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참고로 제페토에는 핸드 도어 손잡이가 있긴 한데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까지 굳이 만들어야 되나? 손잡이는 오브젝트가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실 것 같습니다. 검색을 하시면 도어라고 치면 이제 도어 노브이라는 게 뜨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저희가 활용을 할 수가 없고 이 제페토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해주는 것에서도 손잡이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해놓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파이프 검색해서 이 파이프를 활용해서 손잡이로 작게 줄여서 손잡이로 만들기도 했었는데요. 그냥 베이스 큐브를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베이스 큐브로 활용해서 했습니다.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도끼를 양쪽으로 붙여서 손잡이로 만드시는 분들도 계셨고, 각양각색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활용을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꼭 제가 하는 게 정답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는 오브젝트를 활용하셔서 좀 더 편하고 쉽게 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